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었습니다. 아브라함과 100여 년을 함께하였고 수많은 인생의 어려움과 또 기쁨을 함께했던 신앙의 동지와 같았던 그 아내 사라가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원래 우리 교회도 돌아가신 분이 이제 장례식을 치른 분이 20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는 참 안타깝게 부모님들을 떠나보내신 또 13가정이 있고요. 또 아내나 남편, 배우자를 먼저 보낸 분도 5분이 계시고 홀로 우리 교회에 나오시다가 또 돌아가신 분들도 2분 계시고 합니다. 그 20명 가운데서는 우리 교인이 돌아가신 분이 또 7분이나 그렇게 되십니다. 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먼저 우리 곁을 떠나서 가셨습니다. 물론 모든 그 죽음이 우리에겐 안타깝고 슬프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 가운데서 사랑하는 또 아내, 사랑하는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그런 분들이 참 많이 슬퍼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먼저 아내를 떠나보낸 목사님 또 장로님들이 더 아주 딱하게 그렇게 보입니다. 아내를 잃고 이제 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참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은 다 이제 남자가 먼저 죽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남자가 더 오래 살면은 참 보기가 좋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은요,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모두가 다 아내가 먼저 죽었습니다. 그래서 홀로 되었지만은 그 믿음의 조상들은 아주 꿋꿋하게 힘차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비록 아내를 잃고 홀로 되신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더 힘차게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몇 살까지 살았다, 어디에 매장이 되었다, 이 두 가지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그 여성은 바로 사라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이 사라는 특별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존경하고 있는데요. 그만큼이나 성경의 사라의 소중함도 그렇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가 120세에 죽었을 때에 슬퍼하며 통곡했습니다. 오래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만큼 슬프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교회도 남편이 90세가 넘어서 돌아가시고 남은 권사님도 오래 함께 살다가 보니까 더 가슴이 아프고 슬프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도 정말 슬퍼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아내 사라를 너무 고생시켰다는 것을 그가 느꼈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라는 자기 남편을 따라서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120년의 긴 인생을 나그네 방랑자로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특히 이 애굽 땅에도 내려갔다가 가나안 땅에 와서 살 때에 그 낯선 땅을 새롭게 개척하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얼마나 환경 자체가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특히 남편이 당신은 나를 남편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오라버니라고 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다른 나라 왕에게 두 번이나 그렇게 끌려간 적이 있었지요. 그리고 90세가 될 때까지 아들이 없었다는 것, 그것도 사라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오랜 힘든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또 아들이 없음으로 인하여서 몸종 하갈로 하여금 이제 이스마엘이라는 그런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일로 인하여서 사라의 마음은 더 갈등과 어려움이 심해지곤 하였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사라는 참으로 고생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너무나 많은 힘든 시간들을 보내왔다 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잘 알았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울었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굉장히 길게 나오는데요. 아브라함이 울었다고 하는 이야기는 여기에 처음으로 그렇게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네 아들, 네 독자 사랑하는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 가서 바치라 하였을 때도 울지 않았던 그런 아브라함이었는데요. 자기 아내의 죽음 앞에서는 그는 슬퍼하며 통곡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슬픈 일입니다. 우리가 혹시 부모님이나 아니면 배우자나 아니면 자녀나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사람들은 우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는 것을 믿음 없는 것으로 그렇게 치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와 똑같은 경험을 하지 않으면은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누가 어떻게 말하든지 그것은 상관하지 않고 나의 그 이별에 대한 슬픔을 울면서 내 마음을 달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위대한 어머니는 많이 있지만은 위대한 아내는 흔치 않습니다. 이 자리에도 많은 우리 여성분들이 계시고 또 아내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위대한 아내가 나일까? 내가 위대한 아내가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사라를 보면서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라는 첫째, 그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참 그 남편이 좀 부족한 사람인 것은 맞지만은 그 남편 아브라함의 그 부족함이 있을 때마다 따지고 책망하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심지어 남편이 그런 실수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로 인하여서 이제 우리가 따로 갈라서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라는 언제나 그 남편 아브라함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나이가 10살 차이가 나는 것은 맞지만은 그래도 그 남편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또 사라는 남편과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여동생으로 하자 이렇게 말했을 때도 사라는 순종을 했지요. 두 번이나 그렇게 순종하고 했습니다. 또 조카 롯을 데리고 와서 이 아이를 당신이 대신 키워야 된다 했을 때에 그 롯을 잘 키워서 나중에 독립까지 시켜 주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고 이삭을 번제로 바치기 위해서 데리고 갔을 때, 물론 사라는 몰랐겠지요. 나중에는 알았겠지요. 그러나 그때 사라가 야, 그 남편 믿을 것이 못 된다. 내가 아들 이삭을 데리고 어디 다 멀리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렇게 지시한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사라는 원망하지 않고 항상 순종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더 귀한 것은 사라가 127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는 언제나 하나님이 자기 가정에 주셨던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반드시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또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하여서 사라는 언제나 믿음을 가지고 또 남편을 격려하고 오랜 인내의 시간을 그렇게 보내었습니다. 사람이 희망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사라는 정말 희망을 가지고 오랜 세월을 그렇게 살아왔고 자기 남편 아브라함을 격려하고 내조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기에 여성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열국의 어머니 사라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 사라의 모습을 본받는 것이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리고 절대로 비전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그런 희망의 사람이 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인애가 있고 사랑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다면은 여러분들이 사라가 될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남편이 분명히 아브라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라의 그 죽음 앞에서 우리가 사라가 왜 사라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사라는 귀한 믿음의 발자취를 잘 남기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이 사라는 떠났고 아브라함 그 남편만이 남아있게 됩니다. 물론 제 아들 하나 이삭도 남아있지요. 그러나 시신 앞에서 아브라함은 너무나 슬퍼서 울다가 그가 일어나서 헷 족속에게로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장례식을 치러야 하는데 장례식을 치르기 위해서는 무덤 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무덤 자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헷 족속에 가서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인데 당신들 땅 중에서 내 아내를 매장할 곳을 주어 장사하게 해주시오, 그렇게 요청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산 지가 너무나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은 아브라함에게는 땅 한 평이 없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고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옮겨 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 땅이 아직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나와 내 후손에게 주기로 약속했으니 땅을 내놓으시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신앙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무례히 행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은요, 무례히 행치 않아야 됩니다. 그것이 신앙인의 아주 기본적인 덕성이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매장지가 필요하다고 하자 이 헷 족속 사람들이 말하기를, 여기 있는 땅 중에서 좋은 땅을 당신이 가지시오. 그리고 거기에다가 당신의 아내 사라를 매장하세요. 우리 중에서 그 누구도 당신이 거기에 매장하겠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반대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어볼 때에 정말 아브라함이 인생을 잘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그냥 공짜로 주겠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 가운데 지도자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우리는 누구도 이 땅이 내 땅이 아까워서 줄 수 없어 할 사람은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일생 동안 했으면 이 정도의 사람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역민들에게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이 된 것입니다. 공짜로 쓰라고 했지만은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그가 몸을 앞으로 굽히면서 아닙니다. 반드시 제가 그 땅을 구입해서 쓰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정한 그 산 땅이 이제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인데요. 막벨라 굴과 그 옆에 있는 이제 밭이었습니다. 그것을 얼마 주고 샀는가 하면은 은 400세겔을 주고 샀습니다. 은 400세겔이 뭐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것은 정확하게 잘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성전 그 땅을 은 50세겔에 샀습니다. 그 다윗은 부자였기 때문에 아마 땅을 살 때 넉넉하게 돈을 줬겠지요. 근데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그 땅을 은 50세겔에 샀는데 아브라함이 그보다도 1000년 전에 그 시골에 있는 굴과 땅을 400세겔을 주고 8배나 더 많은 돈을 주고 샀습니다. 아브라함은 절대로 공짜를 바라지 아니하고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샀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거기다가 사라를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요. 그 막벨라 굴에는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도 들어가게 되고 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또 이삭의 아내 리브가, 그리고 아브라함의 손자가 되는 야곱과 그 아내 레아도 거기에 다 장사 지내서 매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막벨라 굴이 아브라함 그 가문의 가족 묘실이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와서 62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아브라함이 이제 처음으로 자기의 땅을 사서, 그 땅은 묘지를 할 땅을 사서 그렇게 묘실을 만든 것입니다. 그곳이 어딘가 하면은 헤브론이고, 헤브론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아주 의미가 깊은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헤브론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감사의 예배를 드린 곳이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 수태고지를 한 곳도 헤브론입니다. 이삭이 태어난 곳도 헤브론, 이삭이 자란 곳도 헤브론이었는데 그 헤브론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가족 묘실을 이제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한 것은 아브라함이 그곳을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었겠지요. 그러나 더 깊이 들어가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나는 뭐 양떼를 몰고 유목민으로 어디 가서 살지 모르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 땅을 주리라 약속했으니 이 땅 가운데서 내가 그래도 믿음의 산실이 된 이 헤브론 땅에다가 내 가족의 묘를 두겠다는 그런 마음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리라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이 땅이 나의 후손의 땅이 될 것이라고 믿고 그 가운데다가 이제 자기의 아내의 묘실을 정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리라고 하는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고 그렇게 귀한 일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과 야곱은 그 땅에서 살다가 아브라함의 손자가 되는 야곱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갔지요.
애굽 땅에서 400년 이상 살면서 나중에 이제 종이 되어서 힘들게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그런데 그 야곱의 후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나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것은 물론 조상의 묘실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돌아간 것도 있지만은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물려받은 이 땅을 하나님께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고 하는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미 가족의 묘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중요한 상징이었죠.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의 묘가 있는 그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500여 년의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은 그들이 잊지 않았던 것은 막벨라 굴, 막벨라 굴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것을 공짜로 취하지 아니하고 돈을 주고 그 땅을 샀고, 그리고 그곳에다가 아내와 자신과 자기 아들, 자기 손자까지 거기에 다 묻히게 하였던 것입니다. 세월이 500년도 훨씬 지났지만은 그러나 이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신앙의 중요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막벨라 굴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막벨라 굴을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증거를 여기다, 이것이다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까? 그런 곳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권사님은 아들을 서울로 보내고 홀로 시골교회에 남아서 그 시골교회를 일평생 동안 섬겼습니다. 그냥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하여서 헌신적으로 꾸미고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기고 모든 성도들이 그 예배당에서 평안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헌신적인 충성과 봉사가 있었고, 죽고 나서 그 교회 뒷동산에 무덤을 정하고 거기에 묻혔습니다. 그 모든 후손들이 그 어머니가 섬겼던 그 고향교회가 그들에게는 막벨라 굴이었습니다.
항상 어머니를 생각하면 그 교회가 생각났고, 언제나 돌아가 보면은 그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감동시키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강석규 장로님이 참 지난번에도 베트남 교회 건축을 위하여서 해외 교회 건축 헌금을 하시기 이번에도 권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가족들이 함께 의논해서 해외 교회 건축 헌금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장로님에게 있어서 막벨라 굴은 해외 교회가 아닐까. 비록 그 교회가 작은 예배당이라 할지라도 지난번 가봤을 때 더 커져 있었어요. 그러나 장로님에게 있어서 선교, 그것이 막벨라 굴이었고, 또 후손들도 아마 장로님을 생각하면은 그 생각을 하게 되겠지요. 저도 운남교회가 막벨라 굴인가 생각을 하다가, 이제 나는 막벨라 굴을 찾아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도 하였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막벨라 굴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여러분을 생각할 때에 그 앞에 달려가고 싶고 그것을 잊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그 증거라고 믿고 갈 수 있는 그런 막벨라 굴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사라는 죽었습니다. 그 후에 또 아브라함도 죽었습니다. 우리도 죽습니다. 여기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이 세상을 언젠가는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죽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추석에 대해서 우리 가족들이 모여 자녀들이 모였을 때에, 내가 죽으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뭐 매장을 할 거냐, 화장을 할 거냐, 화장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 거냐, 어디가 다 뿌리느냐, 수목장을 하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나누고 하였었는데요. 죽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죽음의 날이 우리에게 언제 그렇게 급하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참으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아브라함은 137세에 아내를 보내고 나서 이제 혼자 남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믿음의 조상들은 다 남편이 오래 더 살았는데요. 그들은 다 오래 살면서도 잘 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잘 살았고 이삭도 그리고 야곱도 홀로 되고 나서도 잘 살았습니다. 아주 용감하게 그렇게 잘 살았지요. 우리도 이제 남겨진 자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면은 잘 사는 것일까? 바울 사도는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인생의 마지막에 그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달려갈 길을 마친다고 하는 것은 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은 그의 노년에 말하기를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것 사무엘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남은 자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될 그 일은 충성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믿음을 잘 지키십시오. 믿음이 최고입니다. 믿음이 천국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믿음도 여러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 되어야 하겠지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숨질 때 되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충성하십시오. 그냥 세월을 보내지 마시고 여러분의 나이가 얼마이든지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얼마이든지 그 시간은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밤의 한 경점과 같다고 하였으니까요. 그 짧은 인생 하나님을 위하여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시다가 하나님이 언제 부르시더라도 그 부름 앞에서 아멘으로 순종하면서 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